다음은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저 내빈 여러분과 어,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서 단상 오른쪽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애국가 제창과 묵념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